백문이 불여일견. 스마트폰에 익숙해져 있는 우리 아이들이 직접 보고 들으며 마포구를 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바로 내고장 탐방인데요. 문화해설사와 함께 마포구의 명소와 유적지를 직접 탐방하며 생동감 있는 현장 교육을 진행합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마포구는 오는 9월까지 관내 초등학교 3학년 전체 학생을 대상으로 내고장 탐방 사업을 실시합니다. 내고장 탐방은 문화해설사의 설명과 함께 지역의 주요 역사 문화 유적지를 견학하는 프로그램으로 초등 교과 과정인 우리 고장 탐구와 연계돼 있어 학부모와 학교 관계자들에게도 좋은 반응을 사고 있습니다. 내고장 탐방의 탐방 장소는 망원정, 난지도 이야기관, 월드컵 경기장, 공민왕 사당과 광흥당입니다. 한편 마포구는 학생들의 지역 이해도를 위해 현장 탐방 이외에도 마포구와 동해 유래, 인물, 문화재 등을 소개하는 우리 고장 이야기를 책자로 제작해 배부했습니다. 생동감 넘치는 현장 교육으로 진행되는 내고장 탐방을 통해 뜻깊은 견학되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공선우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